시간이 있으시다면 구독을, 여유가 있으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요즘 고민은 무엇인가요? 혹시 그 고민이 남들에게 떳떳하게 말로 할 수 있는 고민인가요? 아니면 말하기는 좀 그런 속으로 앓는 고민인가요? 한 조사에 따르면 대한민국 고령화가 심각해질수록 노인들의 우울증도 심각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통계청은 이천이십오 년에는 우리나라 사람 중 이십일 퍼센트 정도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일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한국도 일본이나 유럽 국가들처럼 국민 다섯 명 중 한 명이 고령자인 초고령 사회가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앞서 살짝 언급했다시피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지만 노인과 관련된 여러 지표들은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OECD 가입국 중 노인 자살률이 가장 높습니다. 불명예스럽게도 일 위의 자리를 계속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렇게 안타까운 지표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타나고 있을까요? 노인의 극단적인 선택 원인은 정말 다양하다고 합니다. 회사에 있을 때나 일을 하고 있을 때는 사회적으로 한 부분을 이바지하는 역할로 지내다가 은퇴 후 아무도 찾아주지 않고 사회적 약자의 취급을 받으며 생활하니 심리적인 위축이 발생합니다. 더군다나 평소에는 죽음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고 있다가 나이가 점점 들수록 몸과 마음이 약해지니 하고 싶은 것도 할 수 있는 것도 많이 없어져 죽음에 대해 생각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니 더욱더 심리적인 두려움이 커지는 것이죠. 이런 문제들이 우울증이나 고립감을 유발하여 긍정적인 생각보다는 부정적이고 살아야 할 이유를 찾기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유는 어쩌면 현실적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는 인정하되 다른 긍정적인 방향들로 남은 삶을 설계하고 개척해 나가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점점 혼자가 되어가지만 다르게 생각하면 혼자여야 합니다. 우울증과 고립감 같은 심리적 감정은 기본적으로 누구에게 의존하는 것을 필요로 한다는 전제가 있으니 말이죠. 앞으로 살아가면서 우리는 몇 가지를 줄이면서 혼자 살아가야 합니다. 첫째, 우리는 가족과의 시간을 줄여야 합니다. 무슨 이런 뚱딴지 같은 소리가 있냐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가족에게 기대하고 바라게 되면 오히려 가족과의 관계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식에게 이런 말을 하곤 합니다. 내가 너 어릴 때 잘못해줘서 지금이라도 잘해보려고 한다. 이런 말들은 자식 입장에서 무척 고마울 겁니다. 하지만 이건 단기적일 뿐입니다. 계속 그런 마음으로 자식에게 매달린다면 부모 자식 관계는 점점 더 지치고 말 것입니다. 그로 인해 당신께서는 심리적인 우울감이 발생하게 되고 어쩌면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식은 그냥 자식이 알아서 잘 살게 내버려 두세요. 자식에게 너무 간섭하면 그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냥 멀리서 자라고 있는지 묵묵히 쳐다만 봐도 어느새 좋은 부모가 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가족들과의 시간을 점점 더 줄이면서 그 시간에 자신에게 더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식에게 그런 기대는 오히려 실망으로 다가올 가능성이 큽니다. 나이가 들수록 다른 사람보다는 자신에게 집중해야 합니다. 자식이 서운한 것보다 자신이 서운하지 않게 스스로 자기를 잘 보살펴야 합니다. 둘째는 옛날 생각을 줄여야 합니다. 자신이 젊었을 때 성과나 좋은 추억은 오래도록 가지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에만 머무르면 안 됩니다. 자기가 예전에 잘 나갔다고 지금 잘 나가는 건 아닙니다. 단지 내가 잘난 사람은 아니지만 젊은 시절 그렇게 고생했기 때문에 못난 사람은 되지 않았다 정도로만 판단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자꾸 예전의 지위나 명성만을 생각하고 행동하면 오히려 무시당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당신이 과거에 어떤 일을 했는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가급적 예전 생각을 줄이세요. 그리고 앞에 말했다시피 늙어서 못하는 게 아니라 늙을 때까지 해보는 겁니다. 앞으로 얼마나 살지 않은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벌써 마무리를 준비한다는 건 다른 말로 하면 예지력이 있는 사람으로 여겨질 가능성이 큽니다.
은퇴 후 앞으로 어떻게 무엇을 하면서 즐겁게 살아갈 것인지 계획표를 세워 실천해 보세요. 그렇게 자신에게 집중하면서 혼자 잘 살아가는 겁니다. 그럼 우울증이나 외로움 같은 건 올래야 올 수가 없을 겁니다. 자신에게 집중하기도 하루는 너무 시간이 짧기 때문이죠. 그리고 셋째는 부질없는 관계들은 줄여나가야 합니다. 나에게 집중하는 시기도 중요한데 부질없는 다른 사람들까지 신경 쓰기에는 시간이 너무 아깝습니다. 인간과 관계를 맺으면서 이득과 실을 따지지 않고 사귀는 것도 중요하지만 반대로 아예 안 따지고 관계를 맺는 것은 상황이 다를 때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일 분 일 초가 아깝고 소중할 때입니다. 그런 시간을 자신에게 쓰지 않고 같이 있어도 즐겁지 않고 스트레스만 쌓여간다든지 하는 그런 사람들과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부질없는 관계는 서서히 연락을 줄이고 오롯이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좋은 친구라는 것은 한 명도 많습니다. 그 한 명을 가지셨다면 당신은 인간관계를 잘하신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를 나이가 들수록 잘 줄이시면서 자신의 인생에 더욱 집중한다면 우울증이나 고립감 같은 것은 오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앞으로의 내일이 점점 기대되고 즐거운 하루를 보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요즘 고민은 무엇인가요? 혹시 그 고민이 남들에게 떳떳하게 말로 할 수 있는 고민인가요? 아니면 말하기는 좀 그런 속으로 앓는 고민인가요? 한 조사에 따르면 대한민국 고령화가 심각해질수록 노인들의 우울증도 심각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통계청은 이천이십오 년에는 우리나라 사람 중 이십일 퍼센트 정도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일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한국도 일본이나 유럽 국가들처럼 국민 다섯 명 중 한 명이 고령자인 초고령 사회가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앞서 살짝 언급했다시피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지만 노인과 관련된 여러 지표들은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OECD 가입국 중 노인 자살률이 가장 높습니다.
불명예스럽게도 일 위의 자리를 계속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렇게 안타까운 지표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타나고 있을까요? 노인의 극단적인 선택 원인은 정말 다양하다고 합니다. 회사에 있을 때나 일을 하고 있을 때는 사회적으로 한 부분을 이바지하는 역할로 지내다가 은퇴 후 아무도 찾아주지 않고 사회적 약자의 취급을 받으며 생활하니 심리적인 위축이 발생합니다. 더군다나 평소에는 죽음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고 있다가 나이가 점점 들수록 몸과 마음이 약해지니 하고 싶은 것도 할 수 있는 것도 많이 없어져 죽음에 대해 생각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니 더욱더 심리적인 두려움이 커지는 것이죠. 이런 문제들이 우울증이나 고립감을 유발하여 긍정적인 생각보다는 부정적이고 살아야 할 이유를 찾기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유는 어쩌면 현실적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는 인정하되 다른 긍정적인 방향들로 남은 삶을 설계하고 개척해 나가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점점 혼자가 되어가지만 다르게 생각하면 혼자여야 합니다. 우울증과 고립감 같은 심리적 감정은 기본적으로 누구에게 의존하는 것을 필요로 한다는 전제가 있으니 말이죠. 앞으로 살아가면서 우리는 몇 가지를 줄이면서 혼자 살아가야 합니다. 첫째, 우리는 가족과의 시간을 줄여야 합니다. 무슨 이런 뚱딴지 같은 소리가 있냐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가족에게 기대하고 바라게 되면 오히려 가족과의 관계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식에게 이런 말을 하곤 합니다. 내가 너 어릴 때 잘못해줘서 지금이라도 잘해보려고 한다. 이런 말들은 자식 입장에서 무척 고마울 겁니다. 하지만 이건 단기적일 뿐입니다. 계속 그런 마음으로 자식에게 매달린다면 부모 자식 관계는 점점 더 지치고 말 것입니다. 그로 인해 당신께서는 심리적인 우울감이 발생하게 되고 어쩌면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식은 그냥 자식이 알아서 잘 살게 내버려 두세요. 자식에게 너무 간섭하면 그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냥 멀리서 자라고 있는지 묵묵히 쳐다만 봐도 어느새 좋은 부모가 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가족들과의 시간을 점점 더 줄이면서 그 시간에 자신에게 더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식에게 그런 기대는 오히려 실망으로 다가올 가능성이 큽니다. 나이가 들수록 다른 사람보다는 자신에게 집중해야 합니다. 자식이 서운한 것보다 자신이 서운하지 않게 스스로 자기를 잘 보살펴야 합니다. 둘째는 옛날 생각을 줄여야 합니다. 자신이 젊었을 때 성과나 좋은 추억은 오래도록 가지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에만 머무르면 안 됩니다. 자기가 예전에 잘 나갔다고 지금 잘 나가는 건 아닙니다. 단지 내가 잘난 사람은 아니지만 젊은 시절 그렇게 고생했기 때문에 못난 사람은 되지 않았다 정도로만 판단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자꾸 예전의 지위나 명성만을 생각하고 행동하면 오히려 무시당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당신이 과거에 어떤 일을 했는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가급적 예전 생각을 줄이세요. 그리고 앞에 말했다시피 늙어서 못하는 게 아니라 늙을 때까지 해보는 겁니다. 앞으로 얼마나 살지 않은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벌써 마무리를 준비한다는 건 다른 말로 하면 예지력이 있는 사람으로 여겨질 가능성이 큽니다. 은퇴 후 앞으로 어떻게 무엇을 하면서 즐겁게 살아갈 것인지 계획표를 세워 실천해 보세요. 그렇게 자신에게 집중하면서 혼자 잘 살아가는 겁니다. 그럼 우울증이나 외로움 같은 건 올래야 올 수가 없을 겁니다. 자신에게 집중하기도 하루는 너무 시간이 짧기 때문이죠. 그리고 셋째는 부질없는 관계들은 줄여나가야 합니다. 나에게 집중하는 시기도 중요한데 부질없는 다른 사람들까지 신경 쓰기에는 시간이 너무 아깝습니다. 인간과 관계를 맺으면서 이득과 실을 따지지 않고 사귀는 것도 중요하지만 반대로 아예 안 따지고 관계를 맺는 것은 상황이 다를 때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일 분 일 초가 아깝고 소중할 때입니다. 그런 시간을 자신에게 쓰지 않고 같이 있어도 즐겁지 않고 스트레스만 쌓여간다든지 하는 그런 사람들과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부질없는 관계는 서서히 연락을 줄이고 오롯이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좋은 친구라는 것은 한 명도 많습니다. 그 한 명을 가지셨다면 당신은 인간관계를 잘하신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를 나이가 들수록 잘 줄이시면서 자신의 인생에 더욱 집중한다면 우울증이나 고립감 같은 것은 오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앞으로의 내일이 점점 기대되고 즐거운 하루를 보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